이영성 주심이 심판을 보겠습니다. 육십칠 킬로그램 결승전 류 한수와 권 민 성. 좋습니다. 자신감이 많이 붙었죠. 권 민 성 선수도 자신감이 많이 붙었습니다. 과연 류 한수 선수가 명예 회복을 할 것인가? 현 국가대표 류 한수 선수와 떠오르는 태양 상무 권 민 성 선수. 예선전에서는 권 민 성 선수가 현 국가대표 류 한수 선수한테 이겼죠. 아, 멋집니다. 멋집니다. 아, 지금 다리를 걸었습니까? 아, 지금 다리를 감았습니까? 허리 태클이 성공했는지 저도 오른쪽에 대형 스크린을 보겠습니다. 지금 만약에 자, 잘 들어갔죠? 어. 아, 지금 노포인트로 인정이 돼서 챌린지 점수 일 점으로 류 한수 <laughs> 선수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. 자, 아, 두 선수 정말로 막상막하의 경기를 펼치고 있는 좋은 찬스를 잡고 있는 류 한수 삼성생명. 자, 반대로 류 한수 선수도 좋죠. 옆굴리기가 아주 좋은 선수가 바로 류 한수 선수가 되겠습니다. 잘 잡았습니다. 지금 순간적으로 잘 잡았죠.
어, 방어를 잘하고 있습니다. 한 번 이기니까 자신감이 붙었네요. 자, 들어올리고 있는 류한수 선수 잘 돌고 있죠. 어, 아, 아, 끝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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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 그렇습니다. 지금은 사십오 도 이상 넘어가지 않았죠. 그래서 노포인트로 선언하고 있습니다. 이 대 영. 아, 지금은 사십오 도가 넘어가지 않았죠. 그래서 이 대 영. 아, 류한수 선수가 찬스를 놓치고 마네요. 정말로 알 수 없는 경기를 펼치고 있는 두 선수. 아, 권 민성 선수가 정말로 자신감이 붙었네요. 현 국가대표 선수를 맞이해서 상무 권 민성 선수 불사조 정신으로 경기를 잘하고 있습니다. 일 회전 경기 이 대 영으로 앞서가면서 일 회전 경기 종료시키고 있죠. 아, 멋집니다. 권 민성 선수 많은 자신감을 얻었죠. 류한수 선수한테는 권 민성 선수가 많은 자신감을 얻었기 때문에 저렇게 돌아가지도 않고 끝까지 버틸 수 있는 정신력이죠. 저것이 신인들이 자라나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. 한번 내가
B매트 자유 육십일 킬로그램 오 라운드 경기 홍코너 제주도청 송현식, 청코너 삼성생명 조현수 출전.
못 돌리면 자신감이 떨어지죠. 육십칠 킬로그램 국가대표 그레코 로만행 선발전 삼성생명의 유완수와 상무 권 민성. 만약에 사십 초 이상 점수가 나지 않으면은 권 민성 선수한테 배터리를 주죠. 밀어붙이고 있는 유한수. 유한수 선수 하면 체력도 엄청 뛰어난 선수 아닙니까? 터미네이터죠. 잘 잡았습니다. 잘 잡았습니다. 유한수. 아, 두 선수 막상막하.
그렇습니다. 패시브를 줘야죠. 자, 좋은 찬스를 잡고 있는 권민성. 여기서 한 번만 성공해도 역전입니다. 자, 알 수 없는 경기를 펼치고 있는 두 선수. 아, 점수를 획득하지 못했죠. 자, 이번에는 삼성생명의 류한수 선수가 예선전과 달리 잘 방어를 했죠. 오십 초가 남았죠. 이렇게 되면 노련한 류한수 선수가 잘 버티죠. 밀어붙이고 있지 않습니까? 류한수 하면 체력이 가장 우수한 선수이기 때문에 권민성 선수의 반란은 여기서 끝나는, 끝나게 되었습니다. 아주 멋지게 경기를 했습니다만 여기까지가 권민성 선수의 반란이었습니다. 이 대 일로 삼성생명의 류한수 선수가 승자가 되었죠. 이렇게 되면 그레코 로만행 육십칠 킬로그램도 최종 선발전이 없습니다.
A매트 그레코로마의 오십오 킬로그램 결승 경기 홍코너 인천 황영.